오늘 선택된 본문이 좀 길지요. 네, 그래서 읽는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아, 왜 이렇게 길게 읽느냐고요? 아, 우리는 지금 lectionary를 따라서 주일 설교 본문을 정하고 있습니다. Lectionary는 무엇이냐 하면 초대교회 때부터 내려오는 기독교 전통을 따라서 그 주일에 읽어야 할 성경을 정해놓은 것이 lectionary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Revised Common Lectionary라고 하는 이 전 세계가 공통으로 사용하고 있는 lectionary를 따라서 그날의 본문을 정하고 있습니다. 이 lectionary에는 언제나 매주마다 네 개의 본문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시편, 하나는 구약, 하나는 신약, 그리고 복음서입니다. 시편의 말씀은 예배 부름에 읽고 있고요. 그리고 구약과 신약과 복음서 말씀을 읽고 있지요. 그래서 이것이 교회력을 따라서 그 교회의 절기에 맞게 해당된 그 성경을 읽게 되는데 이것이 삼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옵니다. 그리고 저는 그 가운데서 한 구절을 중심으로 설교를 하고 있으니까 구 년 만에 한 번 그 본문을 다시 설교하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성경 전체를 우리가 함께 읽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 성경 읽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아, 이 에스라 선지자가 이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 모아놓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에 성경을 펴서 읽었습니다. 근데 그 성경을 펴서 읽을 때에 그 많은 그 백성들이 성경을 듣고 그 말씀에 감동을 받고 엉엉 울고 통곡을 했다는 거예요. 자기들이 이제까지 이 말씀을 두고 제대로 들어보지도 못했고 읽지도 못했고, 물론 그때 사람들이 글씨를 몰랐으니까 읽을 수도 없었죠. 그러니 서기관이 읽어주는 거 그거 듣고서는 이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서는 모두 회개하고 그리고 울었다는 거예요. 그때에 이 성경을 읽고 난 후에 에스라가 그 성경에 대한 말씀을 해석해 준 거죠. 이것이 예배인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 때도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셔서 책을 가져오시는데 이사야의 책을 가져왔어요. 예수님께서 그 책을 읽으시고 읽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책을 읽으시고 그리고서는 사람들에게, 모인 사람들에게 그 책의 의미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봉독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성경이 길기 때문에 여러분이 졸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성경은요, 성경이 말씀하는 뉘앙스가 있어요. 설교자는 아무리 그 성경을 잘 해석하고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린다고 해도 그 깊은 하나님의 뜻을 다 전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는 방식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들을 수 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성경을 우리가 길지만 앞뒤를 다 읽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한마디 딱 읽고 설교할 수도 있지요. 그 설교 안 된다는 거 아닙니다. 그러나 그 설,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맥락에서 주어진 말씀인가? 그것을 우리가 함께 들으면서 아, 각자가, 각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큰 뜻을 깨닫게 되고 은혜 받으면서 새롭게 결단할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성경 봉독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성경 봉독 참 잘하셨는데요. 성경 봉독 순서가 되면은 꼭 일곱 번씩 우리는 읽고 소리 내어서 읽고 그리고서는 성경 봉독 하시는 거예요. 예. 앞으로 다 받으신 분도 그렇게 꼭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귀한 줄 알고 우리가 함께 읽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실 줄 믿습니다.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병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가족 중에 한 사람이에요. 이 나사로의 가족은 그의 동생 마르다와 마리아가 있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수님은 그 가정에 자주 들락거리셨어요. 그 가정은 왜냐하면은 이 예수님을 잘 공경하는 그런 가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이 오셨을 때 마리아가 분주하게 음식을 준비하는 장면, 그런 것도 나오죠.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앞에 예수님 말씀 듣는 장면, 이런 것도 나와요. 바로 그 집입니다. 그 집의 오라버니가, 예수님을 사랑하시는 이 오라버니가 병이 들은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 전가를 보냈어요. 전가를 보냈어요. 예수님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습니다. 주여 보옵소서, 사랑하신 자가 병들었나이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는데 왜 병이 듭니까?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자인데 왜 병이 들고, 오늘 말씀 보면 예수님 사랑하시는 자인데 죽기까지 하거든요. 아니, 예수님이 사랑하시면은 병들지 말아야 되고, 병이 들어갔다가도 빨리 낫고, 또 예수를 잘 믿으면은 에? 무슨 일이든지 다 형통하고 잘 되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다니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어, 이 동생들이 예수님께 보내서 그렇게 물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 말씀을 들으시고도 당장 쫓아와서 고쳐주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말씀을 들으시고도 이틀을 그곳에 더 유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마치 시간을 질질 끌고 계시는 것 같은 거예요. 결국은 그러는 시간에 나사로는 죽고 맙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곳에 도착하셨을 때는 나사로가 죽어서 장사를 지낸 지 나흘이나 지난 때였어요. 이 슬픔 당한 가정을 위해서 유대인들이 많이 와서 위로하고 있었거든요. 그러고 있는데 예수님이 뒤늦게 도착하신 겁니다. 그러니 오늘 성경에 보면은 마리아는 예수님 왔다는 소식을 듣고서도 나가보지도 않아요. 그 집안에 앉아 있는 겁니다. 근데 그 언니는 그래도 체면이 있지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 맞이하면서 제일 첫 번째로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마르다가 하는 말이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오라버니가 죽었다는 얘기. 예수님이 그렇게 무관심할 줄 몰랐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래도 예수님을 위해서 얼마나 예수님 좋아하고 예수님 극진히 대접하고 보살펴드렸는데 왜 이제 오십니까? 우리가 그렇게 급히 전가를 보냈는데 왜 빨리 오시지 않고 이제 와서 다 죽고 난 다음에 오시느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중에 마리아도 마르다가 들어와가지고 야, 선생님 널 부르신다. 그러니까 겨우 이제 나갑니다. 막 쫓아나가다 나가서 그도 똑같은 언니와 똑같은 말을 하죠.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오빠를 잃은 그 슬픔과 고통을 예수님께 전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안 계셨으니까 죽었으니까 예수님 책임지세요. 아주 원망스러운 마음이죠. 서운한 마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이런 서운한 마음이 없으셨나요? 우리들도 이처럼 답답하고 이해 못할 일을 당해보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신다고 고백했어요. 주님을 위해서 봉사도 하고 적지만 정성으로 주님 앞에 헌물도 드리고 예배도 빠짐없이 드리는데 왜 잘 믿는 우리에게 이런 고통이 생기느냐? 왜 예수님이 나를 다 봐주지 않으시나? 이런 아픔, 이런 불행이 없기를 그렇게 기도했건만 하나님은 이런 일이 벌어지게 하시고 그리고 또 왜 빨리 해결해 주지 않으시는가? 우리는 그런 마음으로 고통 때문에 신음하기도 하고 원망스럽고 낙심되고 절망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무기력해서 체념에 빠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믿음을 떠나기까지 합니다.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 왜 세상 사람들도 당하지 않는 어려운 일을 당하게 하십니까? 왜입니까? 이런 질문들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구원의 과정 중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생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얻었지요. 오늘 죽어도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다고 하는 이 확신을 얻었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구원의 완성이 아니에요. 구원의 시작일 뿐입니다. 출애굽기를 보십시오. 출애굽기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나님 구원하시는가, 그 구원의 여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스라엘 분명히 애굽에서 건짐을 받았습니다. 홍해바다 건너서 하나님 백성이 되었어요. 하나님 백성이 되었으니까 그게 구원의 완성입니까? 아닙니다. 이제 구원의 시작일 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삼아 주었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은 광야의 사십 년 기간을 통해서 그들을 훈련시키시고 그들을 하나님 백성답게 만드셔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구원받았다는 이 사실을 확신하는 것만으로 우리가 다 됐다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나 이제 죽어도 천국 가니까 나는 이제 다 됐다 생각하고 알 거 다 알았다고 생각합니다. 더 이상 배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나를 가르치려고 하느냐, 그렇게. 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제 시작인 거예요. 우리가 기도도 하지 않고 성경도 배우지 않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립니까? 이제 이렇게 되니까 한국교회가 아주 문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세요. 그들이 애굽에서 벗어났습니다. 분명히 자유인이 되었습니다만은 여전히 그들의 삶은 애굽의 노예 생각을 벗어나지 못하고 애굽의 노예 행동을 그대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환경을 만나면 불평하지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상 숭배하는 그들의 습관이 여전한 것입니다. 하나님 뜻 따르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살고 말씀 듣지 않고 지도자를 따르지 않습니다. 구원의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감사하지 않습니다. 만나와 메추라기 매일 먹으면서도 하나님 사랑 의심하고 그를 신뢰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 가운데 임재하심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날마다 보여주시는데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심을 믿지 못하고 경거망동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홀히 여겼습니다. 이런 습관들이 하루아침에 고쳐지겠습니까? 그들이 구원받았다고 해서 하루아침에 고쳐지겠느냐고요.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를 경외함을 배우지 못했는데 자신이 마음먹는다고 고쳐집니까? 툭하면 우상숭배하던 문화를 선조 때부터 물려받았는데 그것이 한두 세대 믿었다고 해서 고쳐지겠습니까? 부득불 그들은 훈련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광야의 시험과 연단을 통해서 그들을 하나님 백성답게 만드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이제 막 시작해 놓았는데 난 다 됐다? 난 기도할 필요 없다? 난 더 이상 배울 필요 없다? 다 안다? 이게 얼마나 교만한 생각입니까?
이제부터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을 맛보아야 합니다. 이제는 주님과 동행할 수 있게 됐잖아요. 하나님이 성령을 우리에게 마음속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성전 삼으셨으니 이제는 성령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특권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믿을 때에 그 말씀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특권이 생긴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물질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재능과 지식, 지위와 힘을 왜 주셨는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무엇하라고 그것을 주셨는지 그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을 해, 해 나가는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속에 들어있는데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다 됐다. 그렇게 하니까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광야의 시험은 통과할 때까지는 끝나지 않습니다. 또 오고 또 옵니다. 시험은 반드시 돌파해야만 끝납니다. Breakthrough, 돌파해야만 끝이 나는 거예요. 물질을 의지하는 사람은 물질로 인하여 시험을 받습니다. 그 시험을 피해서 도망가려고 해도 하나님은 또 붙잡아서 그 시험 속에 집어넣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이 될 때까지, 물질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는 자가 될 때까지 하나님은 그 시험을 또 주시고 또 주시고 또 주시고 끝나지 않습니다. 인간관계로 신앙생활에 시험을 받는 사람은 그 사람 싫어서 교회를 떠나도 또 지긋지긋한 그 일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시험을 통과하지 않고 피하려고만 하고 면하려고만 한다면 시험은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내 백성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거룩하신 하나님이 자기 자녀를 거룩하게 만드시는 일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건지신 생명인데 포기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엄청난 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사신 것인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의 존재가 내 제멋대로 하도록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반드시 이루어 놓으신다는 것이 출애굽기의 이야기, 성경 전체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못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못하시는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내가 어떻게 그렇게 되겠는가? 어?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할 수 없어요. 그래도 그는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절대로 하나님을 이기려 해서는 안 됩니다. 일찌감치 자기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그것이 빨리 가는 길입니다. 거기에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과 즐거움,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처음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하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뭐라고 하셨냐 하면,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주님의 목적은 오직 하나입니다. 영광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의 영광, 영광이 주님의 목적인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나사로가 병들었고 이를 위해서 나사로가 죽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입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사는 것은 우리를 위해 살고 죽는 것은 주님을 위해 죽겠습니까? 아니, 죽는 것도 나를 위해서 죽겠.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엄청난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을 주시고 우리를 사셔서 하나님의 소유가 되게 하셨어요. 너는 내 것이다 부르시는데, 이미 불러주셨는데 하나님께서요, 그 고귀한 우리들을 살든지 죽든지 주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실 거예요. 우리가 내 뜻을 내려놔야지요. 주님, 저는 주님의 영광을 위한 존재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때까지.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사도 바울 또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가졌던 이 믿음, 이 자유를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바랍니다. 살든지 죽든지 큰 주님께서 주의 영광을 위해. 여러분, 우리 생각합니다. 아유, 내가 이런 병에 걸려가지고 죽으면 하나님께 얼마나 어? 영광을 가리겠는가. 여러분, 그것은 자기 생각이지 하나님 생각이 아니에요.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지 않는데 혼자 그렇게 생각합니까? 그 생각 내려놓으세요. 이대로 죽어도 하나님께 영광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의 영광을 위해 있는 거예요. 이 믿음이 우리 속에 들어올 때에 자유인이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얽매이지 않고 죄의 종되지 아니하는 그것은 하나님을 믿을 때에 우리에게 이 놀라운 평화, 놀라운 자유, 그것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당하는 불행한 일, 괴로운 일, 그것 당했어야, 당하지 말았어야 할 일을 내가 당한다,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일 당한 것을 주님이 모르시겠습니까? 다 알고 계시죠? 주님 계획하지 않으셨나요? 계획하지 않았는데 하나님 그런 생각이, 그런 일이 벌어서 깜짝 주님이 놀라시나요? 천만의 말씀. 주님께서 이미 계획하셨어요. 다 알고 계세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신 거예요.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이 이 일이 꼭 내게 있어야 할 줄 아시고, 그래서 나를 주님 같은 성품 갖게 하시려고, 세상의 헛된 영광에 미혹되지 않는 신실한 주의 사람 만들어 주시려고 남들이 안 당하는 고난을 당하게 해주셨다. 그렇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지선 자매는 불의의 교통사고로 미모를 잃고 꿈을 접어야 했던 불행을 겪은 자매입니다. 그가 자기 자신의 신앙 간증을 담아서 지선아 사랑해라는 책을 써서 베스트셀러가 되었어요. 그는 자기 자신의 아름다운 얼굴이 다시 회복되는 기적이 일어날 줄 알았지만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정말 내게는 기적이 없었는가 하고 스스로 자신을 돌아보다가 자신에게 일어난 감사의 기적을 이렇게 그 책에 적고 있습니다. 왼손보다 오른손이 더 짧고 잘 움직여지지 않는데 왜 오른손을 더 지켜주지 않았느냐고 울며 불며 원망하는 게 아니라 왼손이라도 오른손처럼 심하지 않고 잘 쓸 수 있으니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손가락을 절단하러 들어가는 그 수술실 앞에서는 더 많이 자르지 않아서 감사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술을 마시고 운전해 우리 차를 들이박은 그분께 조금도 미운 마음이나 분노가 생기지 않도록 제 마음을 지켜주셨습니다. 정말 힘든 가운데도 이제는 숟가락 혼자 잡을 수 있어서, 오늘은 또 문고리 잡고 열 수 있어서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마음, 그래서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한 마음이 제게 일어난 가장 큰 기적입니다. 제 힘으로는, 제 의지로는 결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이기에 저는 감히 그것을 기적이라고 부릅니다.
오늘도 우리가 겪는 절망과 고통은 절대로 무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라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주님은 그것을 반드시 영광으로 바꾸어 놓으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주를 믿는 것뿐입니다. 내가 너에게 믿으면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않았느냐? 믿기만 하면 주의 영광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절망도 어떤 시련을 당해도 우리는 낙심하지 말고 주를 의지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믿음이 없어서 절망하고 낙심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시련이 몰려올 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생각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했던 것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당한 시험 속에서도 절망하지 않고 부활의 주님, 능력의 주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생각하고 상상하는 그 이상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마침내 주의 뜻이 이루어질 때 주를 온전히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